이마트 앱 처음 설치하는 고객 전원에게 3,000원 지급. 행사 기간은 31일까지이고 이 기간 동안에 이마트 앱을 첫 설치한 고객 이마티콘 3,000원을 전원 지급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경품 발송은 4월 12일 날 하고요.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이마트 최초 설치일이 여기 21년이어서 안 되고 이 기간에 해당되신 뭐 마케팅 수신 동의까지 하시고 요건 또 추가 이벤트고요. 이마트 앱을 갖다가 첫 설치를 하시고 여기 들어와 가지고 여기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건 돈이 조금 들어가긴 하는데 4월 4일까지 2주간인데 물건 사고 빙고를 완성을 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한 줄만 완성을 하면 스타벅스를 전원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스탬프 발급 내역 확인하시면 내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, 그 다음에 상품 전체 보기 스탬프, 요걸 보고 정확하게 상품을 구매하셔야지 비슷한 것들 많죠. 용량도 그러고. 그러니까 저거 보고 체크하시고, 행사 상품을 구매를 하는데 중요한 게 모바일 포인트 카드로 적립을 해야 된다. 바코드 적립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. 뭐 핸드폰 번호로 적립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. 한 줄 하면은 스타벅스 전원 준다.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다시 한번 여기 안내하죠. 포인트 카드, 플라스틱 포인트 카드는 안 되고 전화번호도 안 되고 이마트 앱에서 적립을 하셔야 된다. 여기 옆에 있는 바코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일단은 요거 이지 프로틴 5종, 저기 빙고에 해당되는 상품이더라고요. 보니까 프로틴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프로틴 좋아하시는 분들은 10% 할인 쿠폰까지 받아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은 받아놨고요. 이렇게 해서 뭐 저는 그 전에 뭐 3만원, 1,000원 제가 전에 받아놓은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포인트 아마 그 쿠폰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유의사항 같은 거 읽어보시고, 다시 한번 아까 여기 이지 프로틴 여기 있더라고 다시 한번 제가 체크는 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클릭을 해서 적립을 하고 구매할 때 적립을 해야지 카운트가 됩니다. 저는 깐초를 구입을 했고, 그래서 빙고를 요 라인으로 좀 해볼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